낫은 요렇게 헐었는데,
왜 나 차이가 나요?
예? 낡았는데 엄마는 왜 이렇게,
요거 옛날에 학생 시절에 쓰던다.
어이구.
아, 현주가 고등학생 때부터 쓰던 낫이에요?
에? 에? 지금까지 내가 두었지. 잘 보관.
와, 진짜 그러면 한 이십 년 된 거네, 이십 년.
어, 빈티지네요.
와.
현주 씨가 실제로 사용하는 낫으로 저도 열심히 어머니를 도왔는데요. 아들 현주 씨는 형제들 중에서도 유독 일이 많이 한 아들이라 항상 미안한 마음이 컸다는 어머니.
예.
그런데 한 번 일을 시작하면 끝을 보는 성격이라 자식 중 가장 듬직한 아들이라고 합니다.
콩 심은 데 콩 나고 밭 심은 데 밭 난다.
그것도 좋은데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.
뻘뻘뻘.
Yeah, why not?
아, 언니. 근데 이게, 아우, 이제 좀 허리 아픈데, 이거, 언니.
허리 아프죠.
그만이요, 고모. 많이 했네.
그러니까.
애썼네.
이제 우리 가면 돼요?
그래요, 가자. 밥 먹으러 가자.
밥 먹으러 가자.
자, 이곳이 어머니가 사는 고향집인데요. 아들 셋에 딸 하나, 사남매를 어떻게 키우셨는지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.
널찍하네. 어이구, 많다.
첫째는 현석이, 둘째는 너 현주, 셋째는 딸 미경이, 넷째는 아들 현호.
현석이, 현주, 미경이, 현호.
현호.
아, 그러면 제가 삼남 일녀 중에 둘째.
둘째.
어땠어요, 저 현주는?
현주 어려서부터 일을 많이 도와줬지.
일을 많이 도와줬어요.
예. 그전에는 지푸락을 손으로 묶었잖아. 현주가 힘이 좋아갖고 잘 묶어.
음,
그게 큰아빠랑 아빠랑 많이 이뻐했지.
음. 첫째 형이랑 넷째는 뭐 했어요?
넷째는 어린 게 못하고 형도 했지.
예.
형도 했는데 예, 잘 못했지.
현석이 형.
잘 못하고 둘째가 잘하고.
아, 현석이 형! 좀 보고 배워요. 히, 힘이 제일 세 보이긴 해요.
예.
저 빨간 옷이잖아요. 아, 보통 천하장사들이 입는. 뭔지 알죠, 엄마? 천하장, 누가 봐도 저 사진 보면은. 아, 그러면은 현, 이제 현주 입장에서는 너무 자기만 일 시키니까.
예, 그러지.
음, 음, 음,
나는 이제 그 시절이 이제 걸려. 너무 어려서 고생시켰다 해준 것도 없이 그렇게 이제 지금은 마음속에 항상 걸려갖고 있지.
네. 음.